프린팅 같이 싼마이는 아니고. 안녕하세요, 신발환자입니다. 오늘은 구찌 로퍼를 준비해왔습니다. 오늘 준비해본 제품은 일반적으로 구매하시는 홀스빗이랑은 조금 다른데요. 치수 240, 2014년도에 산 거네요. 2014년도에 산 거지만 아직 한 번도 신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들어있죠. 안에 신발이 있고 특별한 건 없습니다. 네, 이게 다죠. 더스트백이 하나 들어있고 구찌 프린팅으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오염이나 먼지가 묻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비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한 번도 신지 않았죠. 앞으로도 신을 일은 없을 것 같긴 해요. 이런 형태입니다. 그렇게 샤프하지 않은 토와 그렇게 발볼이 좁은 형태로 나온 것도 아니고요. 발등은 조금 낮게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평소 사이즈보다 반 치수 정도 다운하시면 딱 맞으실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바닥은 홍창, 가죽창으로 되어 있고요.
힐 스탬프 불박으로 처리가 돼 있죠. Made in Italy고 사이즈는 5, 한국 사이즈로는 240입니다. 정말 특별한 게 없죠. 오늘만큼 할 얘기 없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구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것도 있고, 구찌 제품은 그냥 가격에 비해서 그렇게 막 훌륭한 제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평균은 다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깔창은 이렇게, 이것도 역시 로로피아나처럼 막 프린팅 같이 싼마이는 아니고 이건 히트 스탬프라고 해가지고 열로 인해서 불박 작업을 하는 건데 훨씬 더 난이도 있는 작업이에요. 그래가지고 나름 신경 쓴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불박돼 있죠. 모델 넘버랑 사이즈. 가죽은 calfskin으로 처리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좀 고급화로 가면 그 소가죽 신발이 되게 좋은 거라고도 생각하시는데, 소가죽 신발은 정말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기본 그 자체이고, 고급 쪽으로 넘어간 건 아니고 뭐 용도에 따라서 물론 소가죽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경우는 사실 부츠나 이렇게 뭐 워크화를 제외하고서는 절대로 고급 소재는 아닙니다. 소가죽은요. 그래서 조금만 가격대가 있거나 조금만 고급을 지향하는 브랜드를 가보시면 전부 송아지 가죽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<clears throat> 확인할 수 있으세요. 시그니처 밴드 처리돼 있고, 시그니처 뭐 쇠장식이라고 하나요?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 장식 처리가 돼 있죠. 특별할 건 없어요. 코디 같은 경우에는 이게 확실히 청바지보단 면바지나 뭐 린넨 소재 바지, 슬랙스 종류에 어울리는 신발이고, 굽이 워낙 낮은 편이라서 굽은 사실 뭐 한 2cm? 커먼 프로젝트가 정확하게 한 2cm 정도 되는데 이게 딱 커먼 프로젝트 정도 굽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구두인데 여기 있거든요. 여기 있으면 딱 2cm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굽이 워낙 낮아서 사실 겨울보다는 이제 봄이나 여름 이런 때에 어울리는 신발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그 외에는 딱히 드릴 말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때까지 아직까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까지 구찌 로퍼였습니다.